십일조의 진정한 의미 여섯 번째 묵상입니다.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그것을 레위인들에게 돌리는 것이고 또한 그 십일조를 받은 레위인은 받은 십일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리도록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십일조를 드리는 백성은 신약시대의 누구이며 그것을 기업으로 받는 레위인과 또한 제사장은 누구일까요? 말할 것도 없이 아래 말씀과 같이 신약시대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구약에서 레위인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봉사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신약 시대에는 성전은 곧 주님을 믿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을 봉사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베드로전서 4장 10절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 곧 신약시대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에게 봉사하는 자들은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렇다면 제사장은 신약시대에 누구일까요? 계시록 1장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바로 제사장입니다. 이것에 관하여는 제3권 휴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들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에 제6권 이기는 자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